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법상을 하나 배우는데 조금은 어렵습니다. Dare라는 동사가 있죠. 본동사로도 쓰이고 조동사로도 쓰입니다. 아무튼 뭐 need가 조동사로도 쓰이고 본동사로도 쓰이죠. 근데 이거는 이게 섞임 현상이 나요. Blend 구문이라 그래요. 우리말로 구문, 뭐 한자 뒤에 뭐 어떻게 써갖고 뭐 구문 그러는데 사실은 영어는 construction이에요. 구조예요. Dare의 섞임 현상이라는 거죠. Blend construction인데 오랫동안 구문이라는 용어를 써왔기 때문에 뭐 구문이라는 용어를 그냥 써도 됩니다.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The verb dare, 동사 dare는 very special, 아주 특별하다. Thanks to, thanks to는 덕분에 그래도 되고 때문에도 되죠. Its different forms, 다 상이한 형태 때문에 매우 특수하다. 그리고 definitely should be examined most thoroughly, 아주 뭐 더 철저하게 조사할 게 아주 분명히 필요하다. This bachelor's studies, 이 학사 논문은 attempt to bring together, 정보를 통합하려고 한다. Given 주어진 정보를 to clarify 명료하게 하기 위해서 how the verb is used, 이 동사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어떻게 그리고 what 다중의문이라 그러죠. 중간에 how만 쓴 게 아니고 how에다가 what이 겹칠려니까 in what context에서는 뒤에 동사 필요 없는 거죠. It was discovered that 발견되었다. In mostly 대부분 correlate with the result of Dupree's research. 다프리 교수의 그 연구와 연구 결과와 other theories 다른 이론들의 결과와 상응이 된다. Taken from grammar books 문법책에서 나온 거. The usage non-assertive 비단언 영역이라고 합니다. 문법을 많이 배우신 분들은 단언 영역, 비단언 영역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비단언 영역에서의 용법 그리고 with the meaning of 동사의 의미와 관련해서 however 하지만 exceptions were found 예외가 발견되었고 발견되고 can be argued 뒤에 that절이 있으니까 they는 안 되죠. they를 쓰면 안 되죠. that절이 나오니까 여기 exceptions를 받는 게 아니죠. 따라서 답은 D번이네요. Can be argued that the choice, choice인데 선택이죠. 선택. 예.
Dare의 각각의 그 형태에 대한 선택은 depends on 달려있다. speaker 화자와 또 그 dare의 주체, 누구의 용맹성이냐고 하는 그 주체에 달려있고 또한 which form 어떤 형태가 선호되는지 영국 영어와 미국 영어에서. 답은 아까 구했었죠. 자, 이게 뭐 학사 논문 뭐 학사 논문에 쓴 것을 제가 이렇게 한국인이 쓴 것 같지는 않고요. 외국인이 쓴 것 같은데 올려놨습니다. 뭐 통계적인 지식을 많이 활용해서 논문을 쓴 것 같습니다. 자, clarify how와 다중의문사라 그러죠. 사실 이거를 좀 올리고 한 거는 교수 한 분을 소개해 주고 싶어서 그랬어요. Dupree's Research 그러는데 저는 이 패트릭 더프리 교수는 뭐 캐나다 쪽 교수인 것 같은데 패트릭 더프리 교수의 어떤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만나본 적 없고요. 이분이 쓴 The English Infinitive 책 한 권이 부정사만을 다룹니다. 뭐 아주 두껍지는 않은데 저한테 책이 있어요. 근데 아주 부정사에 대한 아주 훌륭한 분석을 제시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제가 지각동사 목적어, 다음에 원형 부정사, 왜 원형 부정사 쓰는지 잘 몰랐어요. 근데 이 더프리 교수의 English Infinitive, The English Infinitive 이걸 읽고서 아, 제가 아주 많은 깨달음을 얻었고 도움을 많이 받았죠. 그래서 요거를 설명하고 싶었어요. Dupree's Research, 더프리 교수. 제가 제일 존경하는 교수는 돌아가신 제임스 D. 맥컬리 교수를 존중을 하는데 맥컬리 교수는 우리 세종대왕을 존경을 해서 세종대왕의 길에 제사도 지내고 그랬죠. 시카고 대학의 동아시아 언어학 그 소장이었는데 아무튼 그 교수님은 그 촘스키나 뭐 그 1세대는 아니지만 그 다음 세대지만 아주 훌륭한 교수님이었어요. 근데 돌아가셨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물론 그 책은 굉장히 좋은 책이고 두 권짜리 책이었는데 더프리 교수의 책은 한 권을 봤는데 제가 운 좋게도 아주 유명, 아주 내용이 쌈박한 그런 책을 갖고 공부를 하게 됐어요. 자, dare의 blend 현상을 알아보기로 하죠. 본동사로 사용되면서 조동사로도 사용되는 섞임 현상이 나오는데 시험 문제에 나오지 않을 것으로 이해만 하고 있으면 돼요. 사실 편입 같은 이상한 그런 시험 문제에서는 나오긴 해요. 그러나 답으로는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줄쳤다 하더라도 다른 게 뭐 확실히 틀린 게 있을 형태로 문제가 나오겠죠. My daughter dares s가 붙어 있다는 얘기는 본동사잖아요. 3인칭 단수 s 붙었으니 본동사라는 뜻인데 본동사면은 뒤에 당연히 to부정사가 따라야죠. Need도 need가 본동사로 쓰여서 needs 이렇게 되면 to부정사가 따르잖아요.
아무튼 s가 붙어 있으므로 본동사로 사용되는데 뒤에 원형이 따르는 blend 현상이 되는 거죠. I do not을 사용했다는 것은 조동사가 없기 때문에 대조동사 do not을 쓴 거예요. 그럼 dare는 본동사니까 to open이 따라야 되는데 뒤에 원형이 따르고 있다는 거죠. I gave him the money and they told me to walk. 계속 걸으라고 했고 not to look back, 돌아보지 말라고. They would be following me. 나를 따라올 테니까. I didn't, 감히 didn't을 썼다는 얘기는 dare가 본동사라는 얘기잖아요. 본동사니까 to look을 써야 되는데 look이 사용되고 있다는 거죠. You see this, 이거 보이지? 응? This will be the fate of anyone who dares가 나왔죠. S가 붙었잖아요. 그러니까 본동사란 얘기죠. 그런데 insult가 나와서 이렇게 섞임 현상, blend 현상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뭐 아직까지는 시험 문제 나오고 있진 않은데 이 blend 현상도 알아두시기 바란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